드디어 망고스틴, 이제 저번에 거는 완전히 상한 걸 사왔는데 이번에는 <laughs> 진짜 망고스틴 사왔어요. 상한 건지 몰랐는데 상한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이 서울 촌놈이라서 거금 10,000원을 주고 이제 간신히 이제 전화를 막 해서 이제 망고스틴이 있다는 곳을 찾아서 이제 망고스틴 샀어요. 거금 10,000원을 주고 이제 샀는데, 좀 아깝기도 하지만 귀한 음식이고 이 씨를 얻기 위해서 이제 100번을 노력한 그런 거죠. 씨를 외국에서 이제 수입해서 사와도 되는데 외국에서 이제 사는 걸 잘 몰라서 그냥 이렇게 샀고, 다음에는 나중에는 이제 씨를 따로 파니까 씨도 이제 외국에서 이제 해외에서 이제 한번 사봐야겠죠. 아무튼 이번에는 망고스틴을 이제 열어볼 건데 별거 아니죠. 이 망고스틴 리뷰는 너무 많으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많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하신 분도 있던데 저는 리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대충 생겼죠. 이걸 따볼 건데 저번 거는 이게 굉장히 딱딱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물렁물렁해요. 좀 가까이 대보겠습니다. 멈췄다가 이제 까볼 건데 대충 저번 거는 굉장히 딱딱했는데 이걸 이렇게 눌러보면 이게 눌러보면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보면 들어갈 정도로 말랑말랑해요. 저번 거는 막 톱으로 쓸었잖아요. 톱으로 쓸 필요도 없고 그냥 그림처럼 이거를 이렇게 하면 열리겠죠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칼이 그냥 쑥 들어가요. 살짝, 살짝만 해도. 저번에 그거는 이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. 막 팍팍 잘랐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칼이 너무 팍 잘릴까봐 오히려 걱정할 정도로 연하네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라 씨가 있어야 되는 거죠. 이게 덜 익은 걸 따서 씨가 없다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씨가 없으면 안 되는데 저는 씨 때문에 지금 까는 거기 때문에 망고스틴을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, 와, 드디어 뻥 소리가 나네요. 이렇게 예쁘게 이게 색깔이 굉장히 진하대요. 그래서 염색약으로 쓴다고 하기도 하더라고요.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겉에가 이렇게 있는 걸 보니까 이것도 뭐 이유가 있겠죠. 이게 진짜 예쁘게 이렇게 딱 장식이 돼 있어요. 이게 예쁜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이렇게 마늘종처럼 딱 매달려 있네요. 이렇게 이 안에 씨가 있고 하겠죠? 별거 아니지만 그냥 대충 이거는 지금 쓸면, 이렇게 쓸면 좀 아까울 수 있는데 쓸어서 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리고 씨가 들어있네요. 이게 진짜 씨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일단 입으로 넣어야겠죠? 대충 입으로 넣는 거는 이제 멈춰놨다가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입으로 넣으려고 했는데 이게 귀한 음식이잖아요. <laughs> 저 같은 서민은 귀한 음식이니까 이제 수저로 해서 씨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대충 여기 씨 같은데 먹을 건데 씨가 있기를 바라면서 이게 씨가 되려고 하다 말았나 봐요. 이게 씨면 참 좋은데 씨 나와라. 이게 씨인가 봐요. 이거는 하나 건졌네요. 이거는 씨가 되다 말았고, 이건 씨가 되다 말았고, 이건 하나 씨가 있는 것 같아요. 딱딱하네요. 대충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멈춰놓고. 와, 대박이네요. 씨가 하나 있네요. 와, 드디어 이게 그 유명한 망고스틱이라는 나무의 열매 씨입니다. 이거를 이제 이렇게 막 그러니까 겉에를 다 뜯어내고 막 그러면 이제 씨가 나오겠죠, 제대로 모양이. 근데 귀찮아서 그냥 대충 이 정도만 해서 찌우면 되겠죠.
별거 아닌데 이 망고스틴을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. 그렇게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외국에서도 이게 늦게 크는 작물로 유명하고 그래서 좀 신기한 작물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사봤습니다. 귀해서 제가 돈 주고 사 먹을 그 정도는 안 되고요. 그냥 씨를 내기 위해서 이제 샀습니다. 이렇게 하나를 더 따보겠습니다. 이왕이면 동영상이니까. 이걸로. 맛은 굉장히 시큼하면서도 달콤하고 무슨 맛이라고 할까? 이건 이런 맛은 없네요. 비슷한 맛이 없어요. 비슷한 맛 중에 이런 맛은 없네요. 뭐랄까 조금 다른 맛? 새로운 맛이라고 딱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시큼해서 시큼한 맛이 있기도 하고, 굉장히 신기한, 이 모양이 마늘 같아서 저는 마늘이 여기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마늘은 아니고, 아이고 귀한 음식이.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 뭐지? 수저로 이렇게 파먹어도 되고, 그런데 저는 너무 씨가 귀하기 때문에 <laughs> 이렇게 귀하기 때문에 이제 씨를 내기 위해서 부모님 있으면 부모님 먼저 드리면 되겠죠? 대충 다시 먹고 이제 씨가 나오면 또 아까처럼 해보겠습니다. 멈춰놓고, 아이고 손이 막 묻어서. 와, 이번 씨는 대박 커요. 아까 씨는 어디 갔지? 아까 내 씨. 아, 그 소중한 씨가 없었, 아, 여기 있네. 이거는 이만한데 이건 더 크네요. 아, 이거 더 잘 나겠네. 아무튼 이렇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밑에가 나 있고, 이것도 벗겨보면 이제 망고 그 스틱의 씨라는 걸 딱 보일 수 있겠죠. 근데 굉장히 귀찮죠.
한번 벗겨볼까요? 한번 잠시 멈춰놓고 벗겨봤는데 일단 다 벗겨지진 않고 이 정도인데, 여기 보면 밑에 무슨 이렇게 노란 게 있어요. 노란 게 있긴 있는데 대충 이렇게 생겼고, 어, 막 블로그 같은 거 보면 씨가 굉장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파워블로거도 아니고 그냥 씨를 한번 내서 저거 하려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별건 없고 그러네요. 이제 뭐 나머지는 이제 부모님과 같이 먹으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끝입니다. 별것 없고, 마지막으로 뭐 망고스틱 모양으로 이제 끝을 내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굉장히 희한하게 생겼어요. 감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이 머리 위에가 생겼고, 그 다음에 이 꼭지가 싱싱한 게 적은 것 같아요. 꼭지가 지금 말랐죠? 이거 말고 이제 조금 푸른 게 더 싱싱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아까 했던 애는 이렇게 푸르게 꼭지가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푸르는 게 더 싱싱한 것 같고, 이렇게 눌러봐서 손톱이 약간 들어가야지 싱싱한 거겠죠. 근데 안 살 걸 이렇게 손톱을 눌러보면 안 되고, 이렇게 살짝 만져보면 습기가 느껴져요. 습기가 있는 게 이제 좋은 제품이겠죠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진짜 신기할 정도로 딱 그 6개가 하나, 둘, 셋, 6개가 딱 있는 거가 있고, 색이 약간 그거는 완전 진한 색이었는데 이거는 보라색이 약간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끝이네요. 뭐 별거 없고 끝. 망고스틱. <laughs> 그래서 이제 망고스틱 씨 내서 성공하면 이제 다시 이제 또 올리게 되겠죠. 별거 없고 끝입니다. 끝.